행정학. 자, 오늘 공익의 실체설 가정설. 자, 두 번째 기출 분석하겠습니다. 음, 페이지는 백 페이지가 되겠고요. 어, 이천이십삼 년 경찰 간부. 자, 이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행정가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입니다. 일 번. 자, 공익에 대해 가정설에서는 사익을 초월한 별도의 공익이 존재하며, 자, 어제 일 부에서도 제가 설명했던 거죠. 사익을 초월한 별도의 공익이 존재하는 것은 공익의 실체설을 말하고, 자, 뒤에 집단 간 상호작용을 통해 도출되는 것은 바로 요거는 공익의 가정설을 말한다 했죠. 자, 그럼 다시 이 집단 간 상호작용을 통해 어, 도출된 것은 공익의 가정설. 요거는 또 경험적이라는 의미도 알아야 되겠고, 그 다음에 사익을 초월한 별도의 공익이 존재한다. 요거는 선험적이라는 그 용어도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어, 틀린 거죠. 그 다음에 이 롤스의 정의로는 어, 다음에 또 한번 기출을 우리가 한번 분석할 건데, 어, 롤스에 따르면 무지의 베일에 가려진 원초적 상태에서 합리적 인간은 최대 극소화의 원리가 아니라 최소 극대화 원리라고 이야기했었죠. 최소 극대화 원리라는 것은 여기서 최소는 바로 최극빈층을 말하는 거고, 극대화는 그네들에게 최소 극빈층에게 최대한 배려하고 뭔가 이익을 갖다 줄 수 있는 거, 그것을 바로 차별의 원리라고 말하기도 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최소 극대화의 원리, 그리고 최대 극소화의 원리가 아니라 최소 극대화의 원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 제껴야 되겠고요. 자, 우리는 항상 이 사회적 능률이 나오면 대비되는 기계적 능률과 비교해야 된다 했겠죠. 기계적 능률은 정치, 행정, 이원론, 과학적 관리론에서 중시된 능률관이고, 그 다음에 사회적 능률은 대표적인 학자가 디목이라고 했죠. 인간관계론, 통치기능설에서 강조된 능률관이고, 자, 그 정도 이해해놓고, 자, 사회적 능률은 자, 디목이 제시한 개념으로 인간관계론의 등장을 함께 강조한다. 이거 맞는 말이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효과성이 나오면은 항상 능률성과 비교를 해야 되겠죠. 능률성이 바로 투입 대 산출의 비율을 의미하는 거라 했죠. 그래서 뒤에 거 지금 투입 대 산출의 비율은 그 능률성을 지금 설명한 것이고, 효과성이라는 것은 목표의 달성 정도를 말한다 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발전행정에서 중시된 행정 이념이라고 이야기했고요. 그래서 이거 틀린 말이죠. 정답은 삼 번이 이제 어, 구십팔 페이지, 구십팔 페이지고, 어, 기출은 이천이십삼 년 팔 급 국회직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십이 번 문제. 자, 이건 좀 문제 잘 봅시다. 공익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일 번. 공익 실체설은 공익 가정설의 주장을 행정의 정당성과 통합성을 확보하기 위한 상징적 수사로 간주한다라고 했는데, 자, 요거 행정의 정당성, 통합성. 자, 요 용어는 공익의 가정설에서 이론 시간에 배웠던, 자, 이 말을 생각해 봅니다. 자, 공익의 가정설은 사익 간의 타협, 집단 상호 간의 상호작용의 산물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게 바로 공익은 가정적, 제도적, 절차적 국면을 통해서 형성된다 했고, 그래서 정책 결정 과정을 합리화해야 된다고 주장한다 했죠. 이런 정책 결정 과정의 합리화, 그게 바로 행정의 정당성, 통합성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행정의 정당성, 통합성 확보는 요거는 가정설에서 주장하는 걸 말하겠죠. 그 공익 실체설이 주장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일 번 제껴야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행정의 정당성, 통합성 확보는 바로 정책 결정 과정의 합리화, 그 사익 간의 타협 집단 상호작용의 산물, 공익은 가정적, 제도적, 절차적 국면을 통해서 형성된다. 요런 말이 전부 다 행정의 정당성, 통합성을 확보한다는 의미를 나타내는 거다. 가정설에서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 적법 절차의 준수에 의한, 이거 외우는 게 아니죠. 절차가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가정설 들어가야 되겠고, 이와 관련해서 오 번 문제 보시면 다원적 민주주의에 나타나는 이익 집단 사이의 상호 조정 과정이 들어갔잖아요. 그럼 당연히 가정설이죠. 이런 거는 외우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오 번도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이 번도 맞는 말입니다. 일단 지금 옳지 않은 거는 답은 나왔죠. 일 번이 답이고. 자, 나머지 또 봅니다. 기초주의. 자, 여기서 이제 기초주의라는 용어는 공익의 실체설에서 우리가 배웠는 이걸 생각이 되겠죠. 공익의 실체설이라는 건 뭡니까? 공익이란 단순한 사익의 집합이 아니라 사익을 초월한 어떤 실체적, 규범적, 도덕적 개념으로 존재한다 했겠죠. 이 도덕적, 어? 이것이 바로 기초주의 인식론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초주의 인식론은 그렇죠. 도덕주의, 공익 실체설에 가깝다. 이것도 맞는 말이고요. 자, 이거 사 번을 잘 보셔야 됩니다. 공공재의 존재, 대표적인 게 국방치안이고요. 공유지의 비극, 우리 목초지의 비극 배웠죠. 이런 문제는, 그럼 공유지의 비극은 왜 생겼습니까? 어떤 사익의 이익을 극대화시키다 하던 어떤 사익의 이익을 초래하다 보니까 결국 목초지의 비극이 생겼는 것이죠.
그리고 국방치안 공공재는 시장에 맡겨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공익 실체설이라는 게 뭐라고 했습니까? 사익보다는 공익이 더 중요하게 보는 거죠. 그래서 공익을 위해서는 사익은 그냥 찍소리 못하고 그냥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익적 차원, 공익의 우선 차원에서 반드시 공공재는 어, 공익의 관점에서 존재해야 되는 거고, 공유지 비극, 이런 문제가 결국 사익의 극대화가 되었기 때문에 그 사익은 추구하지 말고 공익적 차원에서 욕심을 좀 버리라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공익 실체설의 근거가 될 수 있다. 이런 게 이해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팔십일 페이지가 되겠고요. 자, 요 기출은 어, 이천이십삼 년 소방간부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십 번 문제. 행정가치 중 본질적 가치에 해당하지 않는 것. 자, 우리는 내용 시간에 행정이 추구하는 가치의 분류 두 가지, 본질적 가치가 있고 그리고 도구적, 수단적 가치가 있다 했겠죠. 자, 본질적 가치는 정의, 공익, 복지, 형평, 자유, 평등이 있다 했고, 그 다음에 이 수단적, 도구적 가치는 이 행정이 추구하는 본질적 행정 가치를 달성하기 위한 수단이 되는 가치라고 했죠. 그게 바로 민주성, 능률성, 효과성, 합법성, 합리성, 뭐 투명성 이런 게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게 이제 분류가 되었다면 공익은 본질적 가치에 들어가는 거고요. 저기 민주는 이거는 바로 수단적 가치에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답은 이 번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평등한 가치 배분, 평등은 본질적 가치고요. 그리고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는 이거는 형평성을 말하죠. 그러니까 이게 본질적 가치고, 그리고 사유재산권 보장과 직업선택의 자유, 자유도 본질적 가치에 들어갑니다. 답은 이 번이 답이.